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알아두면 유익한 생활정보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지방간 혈중 지방에 겨울 굴이 아주 좋다. 간 기능이 파괴되어 GOT, GPT가 높으면 매우 위험한데 겨울의 바다굴은 아주 좋은 치료식이다. 그 원리는 조혈과 정혈인데 굴은 양쪽 다 강하게 작용하며 특히 철분, 망간, 미네랄군, 아미노산, 글리코겐, 타우린 등이 많이 들어있어 에너지의 보고로 잘 알려져 있다. 구기자로 몸이 건강해진다. 구기자는 예로부터 자양강장의 묘약으로 알려져 왔으며 매일 복용하면 병약자가 건강해지고 정력이 증진되며 시력이 좋아지고 위장의 활동이 좋아진다. 야산에 흔히 자생하는 구기자를 보면 지나치지 말고 어린 잎과 열매를 채취하여 그늘에 말렸다가 차로 오래 복용하면 확실한 효과를 볼 수 있다. 배탈 설사는 오이를 많이 먹는다. 배탈이 나서 설사를 할 때는 얇게 썬 오이를 흑설탕에 재어 양껏 먹으면 좋다. 나빠진 위는 콩나물이 좋다. 콩은 인체에 없어서는 안 될 식품이고 영양가도 높지만 소화가 잘 안 된다. 이럴 때 콩나물을 먹는 것이 대단히 좋다. 콩나물에는 비타민C가 많고 요즘에는 항암물질인 셀렌이라는 물질이 발견되어 붐이 일기도 했다.
먹는 방법은 재료 500g에 물은 반컵 정도로 하여 약간의 소금을 넣고 뚜껑을 닫은 채 강한 불로 3분간 데쳐 식힌 후에 적당한 양념을 하여 먹으면 되는데, 날씬해지는 미용식으로는 최고의 식품이며 아무리 먹어도 뚱뚱해지지 않고 변비는 일주일 만에 해소되며 피부도 한결 좋아진다. 뱃살 확실히 빼는 법. 뱃살을 확실히 빼려면 한 가지만으로는 절대 안되며 지방을 태우는 유산소 운동과 식사 감량을 병행해야 하는데, 가장 권장할 만한 운동이 걷기와 수영이며 세 끼의 식사를 하되 저녁은 7시 이전에 먹도록 한다. 가장 효과적인 유산소 운동, 빨리 걷기 요령. 첫째, 숨을 흑흑 내쉴 정도로 스피드하게 걷는다. 둘째, 15분 뒤부터 체지방이 다 들어가므로 최소한 20분 이상은 걸어야 한다. 셋째, 보폭은 80cm 이상으로 하고 팔은 활달하게 움직여야 한다. 넷째, 발 뒤꿈치부터 착지하여 발끝으로 마무리하면서 걷는다. 다섯째, 자세를 바르게 걷고 운동 후에는 잇몸 일으키기 등 복근 운동을 해준다. 식이요법, 초콩 다이어트 만드는 법. 검은 콩을 씻어서 병에 3분의 1 넣고 식초는 콩의 2배가 되게 붓는다. 이렇게 열흘만 두면 발효가 되는데 식후 11시 먹는 것이 탤런트 이재룡이 성공했다는 초콩 다이어트인데, 식초는 체내의 젖산을 분해하고 변비와 숙변을 제거하고 또한 콩은 식물성 단백질이라서 영양 보충에도 아주 좋다.
숙취 해소법. 감을 먹으면 탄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위를 보호하는 기능을 하므로 술이 빨리 깬다. 우유를 따뜻하게 데워 먹어도 좋다. 머리가 아플 땐 커피 한 잔과 갈근 차, 칡차를 마셔도 술 해독에 큰 도움이 된다. 또한 미지근한 물에 정종 한 컵을 섞어 만든 청주 목욕이 음주 피로를 빨리 풀어준다. 얼큰한 해장국은 약해진 위벽을 더 자극하는 것이므로 좋지 않고 담백하고 개운한 콩나물국, 조개국, 미역국, 시금치국이 숙취 해소에 효과가 크다. 음주한 다음 날에는 이온 음료를 마신다. 술을 마시면 몸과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는데 이럴 땐 다음 날에 반드시 이온 음료, 즉 포카리 스웨트 또는 게토레이를 마심으로 해서 보충해 줄 수 있다. 이온 음료는 말 그대로 이온이기 때문에 흡수가 잘 되고 효과도 빠르게 나타나는데, 그러나 신장에 이상이 있는 사람, 즉 담석증은 삼가해야 한다. 코피 날 땐 코 안쪽으로 눌러줘야. 코피가 계속 날 때는 편안한 자세로 앉아 머리를 약간 젖히고 엄지와 검지로 코를 잡고 한동안 지그시 안쪽으로 눌러주면 멎는데, 차가운 물수건이나 얼음수건으로 코와 이마를 덮어주면서 하면 효과가 크다. 무좀치료의 원초적 방법. 물에다가 담근 뒤 햇빛에 말리면 그것이 자외선 소독이 되어 자연적으로 치유가 되는데 의외로 효과가 크며 가장 근본적인 치료법이다.
무좀으로 오랫동안 고생할 때 소주 한 병에 식초 한 컵, 그리고 우황청심원 한 개와 솔잎가루 한 컵을 잘 섞은 후에 발을 30분 동안 담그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한 달 동안 계속한다. 예전부터 내려오는 민간요법으로 발이 시원해지면서 무좀균이 아주 잘 죽는다. 위염, 위궤양을 앓을 때 현대인들은 업무로 인한 스트레스나 음주 습관 등으로 위염이나 위궤양을 앓고 있는 사람이 많은데 이때에는 양배추, 특히 푸른 부분을 날로 썰어 먹거나 주스로 만들어 보름 정도 먹으면 효과가 좋다. 구독자 여러분, 좋은 정보가 되었는지요? 계속해서 유익한 정보가 있으면 방송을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